사실상 목격하기 힘들고 혹여나 목격하신다면 필히 동영상을 촬영하시길 바랍니다. 번호판이 작기 때문에 조금만 찌그러져도 인식이 힘들기 때문입니다. 이런 경우 역시 고의 적용이 쉽게 가능합니다. 보통 딸배들이 주로 하는 거짓말이 걸려져 있었는데 주행 중에 흘러내려온 것이라고 둘러대며 무혐의를 노리는데, 이때 수사관은 그럼 왜 하필 거기 걸어뒀냐, 거기 그렇게 걸어뒀으면 주행 중에 흘러내릴 가능성이 있지 않냐, 흘러내리면 번호판이 가려지지 않겠냐, 그런 가능성을 왜 제거하지 않았냐 등 딸배들의 무지성 주장을 논리적으로 깨부습니다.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이건 직접 확인되지 않고 구청 담당자 혹은 수사관을 통해서만 알 수 있습니다. 신고를 하니까 이전에 똑같은 사례로 신고가 들어온 적이 있으면 그 전력을 토대로 구청에서 2회차에 대한 행정처분 또는 경찰서에서 또 조사받고 전과 추가됩니다. 번호판 장난질이 지자체로 넘어갈 경우 1회 과태료 50, 2회 150, 3회 250입니다. 간혹 1회는 계도하는 지자체도 있고 곧장 과태료를 때리는 지자체도 있습니다. 그러나 해당 자료는 과실에 의한 가림만 해당합니다. 실무상 딸배한테는 1회에 대한 과태료만 부과된다고 생각하면 편합니다. 대부분 고의가 많기 때문이죠. FM 지자체는 신고가 들어왔는데 과거에 동일 신고건이 있다 싶으면 고의로 간주하고 경찰로 넘겨버립니다. 과태료는 사전납부 20% 감면에 담당자 재량으로 지방세법에 의거 50% 감면이 가능하며 또 담당자 재량으로 위반자에게 반성의 기미를 보일 시에 10% 추가 감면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대부분 사전납부 20% 감면에만 그칩니다. 여기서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딸배들한테 전과가 무슨 소용이야, 그냥 과태료 폭탄 매기자, 혹은 형사입건은 좀 과한 것 같으니 그냥 구청으로 보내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스마트국민제보 신고 내용에 문구 써내면 됩니다. 고의성 입증시키기 애매하겠다고 생각드는 것도 구청으로 보내면 됩니다. 그럼 구청에서 알아서 조치를 취합니다. 이건 아주 베스트 사례고 업무 처리 개판인 경우가 더 많습니다. 구청 공무원들 일처리 수준 잠깐 들어보시죠.
일단은 그러면 선생님 그런 거 하실 제가 부과를 하는, 예.
정보 정보요? 네.
그거 하실 거죠?
그렇죠.
네. 그러면은 네.
바로 당장 전화해가지고 좀 과태료 좀 부과 좀 해주세요.
아, 네. 이제 주의를 해달라고 말씀을 드렸고 혹시 다음번에 요런 이제 이륜차 발견해서 신고를 해주시면은 제가 이제 선생님 말씀하시는 대로 첨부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아니, 다음부터가 아니고 요건부터 바로 진행해주세요.
선생님 최근에 그 경남 창원만 문의 주셨었지요.
네.
보니까는 지금은 요 이제 이륜차가 폐지가 됐더라고요.
폐지요?
네네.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그 번호판은 사용을 더 이상 못하는 걸로 되어 있거든요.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딸배들이 신고 1에서 2회 먹으면 주로 하는 수법입니다. 이미 제 채널 동영상을 봐오신 분이라면 더 잘 아시겠지만 딸배 신고를 계속 하시다 보면 과태료 처분 받은 후에 신고당하지 않으려고 번호판을 가리는 딸배를 보는 날이 한 번은 있을 겁니다. 위반 전력이 있기 때문에 형사처벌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거 오토바이 타시는 분이세요? 요거 번호판 좀 수정 좀 해주세요. 번호판 좀 닦고 가시죠. 번호판 닦으세요, 지금. 네?
숫자 기호 하나를 가리면 경우의 수가 10이지만 앞에 한글 기호를 가리면 경우의 수가 총 14개입니다. 더 악질이죠?
번호판 가리고 다니지 마세요.
위반자가 인정을 하는 뉘앙스를 보이거나 적반하장으로 무슨 상관이냐 간섭하지 말라며 그냥 간 경우, 이 경우도 번호판이 가려진 것을 충분히 인지하고 있었다고 판단하여 수사가 쉽게 이루어집니다. 물론 녹취, 영상이 있으면 더 좋겠죠? 지금부터는 번호판 가린 딸배 고의 입증시키는 단서 찾는 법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순대 단 하나만 있을 경우는 주행 중에 흘러내렸다고 변명하고 무혐의 결정이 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수사관 역량에 따라 형사처벌 될 수 있으며 혹여 무혐의 나올 시 담당 수사관이 자료를 구청으로 넘겨 구청 담당자가 과태료 50만원 부과할 수도 있습니다. 예시 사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때 바쁜 데다 들출 손이 없어서 대충 신고했었습니다. 경찰이 사건 수사 진행을 하였으나 제가 주행사진 등 구체적으로 찍지 못하여 무혐의가 나왔지만 구청으로 인계하였습니다. 얼마 부과됐는지 짧게 들어보시죠.
그리고 네, 과태료 매겼는데요.
혹시 얼마나 부과됐나요?
20만 원 부과됐습니다.
제가 앞서 언급드렸던 대로 사전납부 감면에 지방세법에 의거 50% 추가 감면이 되었습니다. 아주 자비로운 담당자이고 이 딸배는 개 탔습니다.
She's learned very well.
이렇게 반박하는 딸배를 위해 수사력 낭비를 막기 위해 현장에서 고의의 단서를 찾아서 촬영해줍니다.
자물쇠가 흔들리지 않게끔 케이블 타이로 단단히 고정까지 시켜놨습니다. 단순 자물쇠만 설치해 놓은 것보다 자물쇠를 고정시켜놨으니 형사입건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혹여 형사입건 되더라도 검찰로 넘어갈 시 케이블 타이 하나로 기소유예냐 벌금이냐 갈릴 수 있고 벌금형이라면 벌금 액수 또한 많아집니다. 고정물체 단 하나로 말이죠. 이 부분도 오랜 기간 가림으로 인해서 마찰로 생긴 훼손이라고 신고 내용에 적어주면 좋겠죠? 고정시킨 증거가 없다고 아쉬워하지 마세요. 증거를 직접 만들어주면 됩니다. 이제부터 제보를 받아볼까 합니다. 신고법 1탄, 2탄을 참고하시고 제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딸배를 잡을 때 주의해야 할 점은 일몰 시간 이후는 조심하는 편이 좋습니다. 그 이유는 일평생을 음지에서 살아와서 그런지 어두워지면 아주 홈그라운드가 따로 없습니다. 코로나 덕분에 배달을 명목으로 바깥 세상으로 나와 빛을 보는 게 아직은 어색한지 딸배들이 낮에는 온순한데 해가 지면 자신감이 솟구치나 봅니다.
자신감이 생기고 그런다, 그지?
그렇다 보니 지나가는 사람들 보면 막 신기해하고 좋아합니다.
밥 주면 막 좋아하고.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편은 번호판 장난질 유형을 소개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